알로 알로. 아니, 형님들 반가 반가요.
도착했습니다.
우리 여기 점심 먹으러 왔는데, 아, 햄버거를 먹고 싶어요.
예. 근데 얼마예요?
몰라요. 쌌어요.
<laughs>
따라와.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먹어.
이런데. 여기.
또 먹을까?
여기 집 앞에 있는 가게인데 햄버거도 팔고요. 또 뭐 있지?
햄버거, 스파게티, 미광는 다낭 특산물, 면.
스파게티, 면, 면 요리.
이따 제가 시켰어요.
아, 너는 밑광이.
그거 그거 먹을 거예요.
오늘은 형님들한테 좀 알려드릴 게 있는데, 베트남 은행 이자나 이자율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말한 유튜버들이 꽤 있었지.
아, 그쵸?
그거를 조금 자세하게 현재 이십오 년 기준으로 그걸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또 아파트와의 또 관계도 알려드리고,
음, 이, 음, 이자로 먹고 살 수 있나? 그것도 좀.
음, 음. 이자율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종류는 뭐가 있고, 믿을 만한 건 어떻고, 이제 베트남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하, 음.
음식 나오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요, 촬영 중 허락한 거야.
웃어주세요. <laughs> 음.
아, 여기 되게 싸지.
가격을, 햄버거 얼만데요?
<laughs> 얼마요? 햄버거.
햄버거, 소고기 햄버거 이만 삼천 동?
어. <laughs>
천이백 원.
근데 오빠 치즈 추가하니까 오천 동 더.
<laughs> 아, 나 추가했어요?
치즈하고 계란 추가했어.
아, 그래? <laughs> 치즈하고 계란 추가했대요.
추가하면 한, 하나씩 오만 동, 오천 동.
음. 음.
스파게티도.
스파게티는 이만 이천 동.
<laughs>
아우, 저 여기 사니까 진짜 로컬 지역에 살고 있잖아요. 베트남 물가가 올랐다는 거를 못 믿겠어, 여기서는.
어,
진짜로 여행지나 외국인 사는 데나 올랐지. 어, 너무 싸요. 푸미흥에서, 한인타운에서 음료수 한 잔 먹으면 육만 동, 팔만 동 이래.
맞아요.
여기는 이만 동이에요, 밥이.
<laughs> 밥이 이만 동.
스파게티 이만 동?
어.
햄버거 이만 삼천 동? 뭐 이래.
음,
여기서 국수가 제일 비싼 게 사만 동이에요. 커피 마시면 만 오천 동, 이만 동 막 이러니까 한인타운에서 커피 한 잔 마실 돈으로 우리 밥까지 먹어.
막 그러니까.
<laughs> 이게 말이 안 돼.
그래서 쫌생이 될 수밖에 없는 <laughs> 상황이에요.
음. 너무 신기합니다. 살면 살수록 티가 나네. 베트남 사람들은 은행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합니까? 한국은 뭐 은행을 못 믿는다, 뭐 은행이 망할까봐 뭐 예금을 못 넣겠다, 뭐 이런 거는 진짜 엄청 큰 덩어리가 아니면은 일반 서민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없어. 그럼 베트남 사람들은 베트남 은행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베트남은 나라 은행은 조금 더 믿음이 가는 거죠.
음, 나라 소속 은행이 네 개인가 있어요.
나라 소속 빅포.
어. 그럼 일반 은행들은?
그거 일반 은행들도 그 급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어, 이 잘 되는 은행은 조금 더 믿음은 가는 거지.
<laughs> 어. 어. 어, 우리나라처럼 일 금융, 이 금융 뭐 이런 정도 급이 나눠지나 봐요.
네, 맞아. 그렇게 어, 그거에 따라 이자도 더 세는 거지. 리스크 더 크면 그 이자도 더 높은 거죠. 어.
베트남의 은행이 그렇게 급으로 나눠져 있으면은 하위권 은행들은 이자도 세고 그럴 거예요.
음.
아니야. 근데 사람들이 믿을 수가 있어, 그거를?
믿을 수 없어서 그 은행 망할까 봐 사람들 많이 못 넣는 거지.
아, 많이 넣지 못해? 우선 먹고 해야겠네요.
<laughs>
이게 mì Quảng?
Mì Quảng, đúng rồi, mì Quảng.
아, 면이 특이하네. 넓은 면이네.
어, 두꺼우면.
한번 국물을 한번 먹어볼까? 나 먹어도 돼?
아, <laughs> 못 물어봐.
이상할까봐. 이상할까봐.
아, 먹어도 돼. 이상하지 않아요?
어, 저거랑 똑같은데?
뭐?
어, 후대유 같은 맛인데?
어?
응.
이거, 이거, 뻥튀기.
어, 뻥튀기랑 똑같아요. 그리고 얘는, 얘는 뭐, 바나나?
<laughs> 바나나 꽃.
바나나 꽃이래요. 어. 그리고 저는 햄버거를 시켰습니다.
<laughs>
햄버거 시켰죠? 이것이 얼마지?
어.
추가 추가해서?
추가 국가에서 삼만 삼천 동.
그쵸? 이만 삼천 동인데 치즈 추가하고 계란 추가해서 삼만 삼천 동.
계란 추가하고. <laughs> 추가해서.
<laughs> 참 좋은 나라입니다. 음, 맛있어요. 저번에 먹어봤어요.
맛있어.
근데 왠지 햄버거 먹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
어. 여기 mì Quảng 메인이니까.
음.
햄버거 메인 아니고.
음.
어때?
맛있어.
<laughs>
이건 천육백 원짜리 맛이 아니야.
음.
우리 형들 혹시 이쪽으로 놀러 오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요즘 날씨 괜찮지?
응?
시원하지?
여행 다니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
음. 공기 너무 차가워요.
일 년에 한 달밖에 안 돼.
<laughs> 빨리 오셔야 돼요.
뭐 다 했다? 고맙습니다. 칠천 원이네요. 아우, 오늘 너무 비싼 걸 먹었어. 아유, 이제 또 한 잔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잠시만.
천천히 드세요.
음.
이거 닦으세요. 아이, 더러워. 여기 닦았으면 너는 오늘 못 사는 거야. 오늘까지만 살아갈 수 있다. 자기야.
<laughs> 아이, 원래 이쁜데.
평소에는 닌자처럼 입으니까 bình thường em mặc như ninja.
<laughs>
<laughs>
우리 전에 왔을 때는 잠옷 입고 왔거든요.
맞아요. 항상.
음.
맛있어. 이것도 괜찮아요. 음.
꽝?
응? mì Quảng. 다낭에 많을걸?
후티우 먹을 줄 아는 분이면은 뭐 맛있겠죠.
<laughs> 우리 손님 더 오면 좋겠대. 이거 오려고.
<laughs>
<laughs>
귀엽다.
귀엽지? 오빠 와이프야.
응, 고맙다.
<laughs>
햇빛 안 타게 하는 거죠?
예.
닌자 전 단계죠?
<laughs>
Bánh ngọt이 뭐예요?
아, 빵. Cho em một 자, 차.
자, 탄니엣. Cà phê muối 먹겠어요?
Cà phê muối, cho em một cà phê muối với cho em tính tiền luôn ạ. Uống đây ạ. 귀엽지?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năm mươi bảy.
어? năm mươi bảy?
<laughs> 오, 귀엽다.
여긴 좀 비싼 편이에요.
그러네?
응.
<laughs> 비싼 거야?
이쁘면 비싼 거야. 응, 응.
<laughs>
갑시다. 고딩들이 있네?
그 알바생 친구야.
어? 누가?
알바생 친구. 이 얘네.
아, 얘네가? 아, 쟤 고등학생이야?
<laughs>
여기가 우리 아가씨 앞에 있었잖아요. 여기 뒤에 고딩들 친구래요. <laughs> 아유, 고딩들은 아유, 시끄럽구만.
그래서 막, 막 시켰어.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깨르르 하는 나이죠.
<laughs> 그치. 줄 때야.
<laughs> 그럼 베트남에 은행 시간 있잖아, 영업시간.
네, 네.
몇 시부터 몇 시예요?
어, 여덟 시부터.
아침.
아침 여덟 시부터 열한, 열한 시 반.
어우, 빠르, 빨라서 좋네. 어.
점심시간은 열한 시 반부터 한 시까지.
아, 그래서,
오후는 한 시부터 네 시, 다섯 시까지 하는데도
어, 어. 그럼 요일은 보통 어떻게?
보통 오이체.
어, 월화수목금까지?
월화수목금.
공휴일날 쉬고?
예.
그건 뭐 비슷하네.
응.
은행원들은 그 월급을 얼마 정도 받아요?
은행원은 많이 못 벌어.
한 오십 안짝으로 버나?
오십 안짝으로 많이 팔면 그 인센티브, 인센티브 많이 받고 연말에 한 번 한 달 월급 주잖아.
음.
그러면 은행은 한 오 개월, 육 개월 주는 은행도 있어. 그리고 외모 많이 봐요.
아, 은행은?
그래서 은행원 어,
그래서 되게 못생긴 여자는 없었던 것 같아. 어, 어. 보통 이상은 됐다.
응.
그럼 베트남 은행 종류는요, 국가은행 소속은 몇 개야?
네 개 있어요.
아, 네 개 있어요. 그럼 일반 은행들은요?
사십오 개 있어요.
아, 사십오 개 정도 있어요.
은행이 되게 많죠. 우리도 이거 알아보려고 막 자료를 보는데 뭐 처음 보는 은행들이 엄청 많아.
<laughs> 네.
어, 나 이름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면서.
나도 베트남 사람인데 그런 거 처음 본 것도 있어요.
어. 그리고 예금자 보호금액이라는 게 있잖아. 그럼 베트남 얼마예요?
베트남은 일억 이천오백만 동.
한 육백오십에서 칠백?
음, 맞아요.
이 정도? 아직 갈 길이 멀었죠? 어. 사실 서민들은 그만큼 여유 있는 사람도 그렇게 없어. 사실 그렇게 저금을 꾸준하게 하는 사람들 자체가 적죠.
그죠?
어, 우리나라처럼 월급을 타면은 얼마는 저금하고 이런 개념이 확실히 떨어지죠.
음,
근데 세금 문제가 있잖아.
음, 음, 음,
적금을 넣거나 이자가 나오잖아요. 우리나라는 만약에 돈을 넣었어.
음, 음.
내가 일 년짜리 적금을 부었어. 이자 금액이 백만 원이야.
어.
내가 백만 원을 갖는 게 아니야.
<laughs> 세금 내야 돼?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
십오 점 사?
어, 십오만 사천 원을 내야 되는 거야, 기본으로.
일 점 사 아니고?
어. <laughs>
<laughs> 와, 아깝다.
어, 이거는 내가 일을 해서 번 게 아니에요. 공짜의 돈입니다. 그러니까 나라한테 십오 점 사를 내야 돼요 하면서.
와.
예, 베트남 사람들은 이게 너무 아까워 죽겠는 거지.
<laughs> 못해. 그, 난리 날 것 같아.
없는 거 내야 되는 거니까. <laughs> 그럼 세금 문제가 좀 달라요.
그러는 거 있으면.
양도세, 어?
음, 양도세 없어.
뭐 다주택으로 했을 때 세금, 뭐 자동차세, 뭐 이런 게 조금 다릅니다.
음, 음.
베트남이 훨씬 안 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베트남에 우리나라 은행이 진출하는 은행이 아는 거 뭐 있어요?
신한, 우리, 음,
음. 음. 어, 많이 하네. 아이비케이 은행, 케이디비 은행.
아이비케이, 어. 케이디비?
음.
강덕배?
제 거 아닙니다.
<laughs> 오빠 은행이요?
네, 저 재벌 아니에요. <laughs> 네 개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저도 보이는 건 두 개라 가지고 두 개만 알고 있었더니, 이제는 베트남의 이율, 이자 상위권 은행들, 어떤 은행이 있고 이자가 얼마 정도 되나 알려드릴게요.
음, 그러니까, 아, 음,
육 점 오 퍼센트짜리가 있어. 기간은 십삼에서 삼십육 개월이에요.
음,
뭐 일 년 이상이란 얘기야. 엘피뱅크 들어본 적 있어요? 나 들어본 적은 없어요.
<laughs>
<laughs> 이런 데는 넣지 마세요. 그리고 특정 상품이 나왔는데 최대 육십삼 퍼센트 이상이야. 육 점 삼 퍼센트 이상. 근데 이거는 일 년짜리.
음,
박아 은행.
막 아, 음, 막 아는 알아.
알아? 아, 바가은행. 이름 은행 이름이 바가예요. 바가.
바가, <laughs> 뒤에 박아?
바가은행. 여기 유부녀예요. 여기가 육 점 삼 퍼센트고 또 육 점 일 퍼센트짜리가 온라인 조건 같은 게 있는 은행이 십팔 개월 만기로 해가지고 에이치디 은행이라고.
음,
여기는 또 육 점 일 퍼센트고. 근데 보통 제가 보니까 육 점 삼 퍼센트도 있고 오 점 구오 퍼센트도 있고 오 점 팔 퍼센트, 오 점 구팔, 육 퍼센트, 오 점 육 퍼센트, 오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보통은 오 점 몇 프로 정도.
구호. 높네? 음.
그리고 이게 육 개월이랑 일 년은 또 다르잖아. 일 년 이상 하면은 높거든요, 조금.
맞아요. 기간. 맞아요.
그래서 보통 오 점 후반 정도 되는 이자율을 받고 있어요. 뭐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 여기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여행 왔을 때 십칠 년에는 십 퍼센트짜리도 몇 개 있었어, 이자가.
음. 음.
근데 그때부터 이렇게 또 또 또 또 떨어지더라고요.
그땐 높았어.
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오, 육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고 있다.
그죠?
보면은 그 돈으로 아파트를 사. 예. 예를 들면 내가 삼억이라는 여윳돈이 생겼어.
음. 음.
삼억을 은행에다 놓았어. 오 퍼센트짜리를 넣으면은 월에 백이십, 백삼십 정도가 나오는데 삼억 가지고 아파트를 일억짜리를 세 개를 샀어.
음.
근데 여기는 세 개 샀다고 세금을 내지 않으래.
음. 아직까지는.
어, 세 개 샀다고 세금을 더 내는 게 없어.
<laughs> 음.
내가 팔 때만 삼 점 삼 퍼센트인가? 삼 점 몇 퍼센트인가 내는 게 다고 세금이 없어요.
음.
뭐 어디를 사냐에 따라 다르지만은 보통 한 사십오만 원 정도의 이거를 받을 수 있거든. 그럼 거의 비슷하게 받을 수 있는 거거든. 좀 더 받든가?
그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음.
너무 좋은 거지. 근데 더 좋은 거는 아파트를 세 개 사면은 얘가 몇 년 있다가 더블로 오를 만한 확률이 상당히 높다.
무조건.
어.
무조건.
이런 것도 잘 고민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뭐 사업을 해가지고 잘 되는 게 돈 벌기는 뭐 제일 좋은 거지만 사실, 아니면은 어디 투자를 해가지고 빵빵 뜨는 게 제일 좋은 거지만 뭐 모든 사람이 그런 재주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우리 형님들은 많은 투자 방향 중에 이런 것도 좀 염두를 해두시고 하면 좋을 것 같고, 우리도 열심히 살아가지고 또
근데 그거 쉽지 않아. 음. 맞아요. 우리도
잘 살겠습니다.
잘 사겠습니다.
그럼 다음, 다음 영상에서도 또 재밌는 얘기 어떻게 잘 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죠? 또 얘기할게요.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